녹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사카 라이더스 오짱TV의 강보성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야, 너무 덥습니다. 너무 덥고요. 찝니다, 쪄. 날씨가 36도, 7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사카 날씨 너무 덥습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오래간만에 오토바이 시승하러 갑니다. 온도가 너무 높으니까 여기 보이십니까? 온도, 아이폰 사용하기 전에 온도를 낮춰주십시오 라고 나오네요. 너무 뜨거워 가지고요. 일단 충전기를 빼고요. 자, 오늘 어디 가느냐? 오늘은 한 달 전에 제가 촬영을 했던 가와사키 프라자 쭈루미 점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거기 가서 오늘은
인터컴 실패.
전에는 H2 SX SE 플러스를 탔었죠. 오늘은 ZH2를 시승하려고 합니다. 슈퍼바이크, 슈퍼 네이키드라고 하죠. 그래서 H2가 뭐가 조금 다른지 제가 한번 느껴보려고 시승하러 갑니다.
なるほど。
오케이 됐어.
そしたら乗っていただいて、セル、まあ、14R 乗られてるんで分かると思いますけど、ウインカーと、で、セルはこの場合、これを下げると、
はい。エンジンかけますね。
오케이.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사카 라이더스 오짱TV의 강고수입니다. 야, 일단 오늘은 한 달 만에 ZH2 슈퍼 네이키드 가와사키 한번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후라 소리를 위해서 마이크를 설치를 했고요. 일단 오늘도 코스는 15분 코스 똑같고요. 엔진 한번 켜볼게요. TFC, 시트고는 조금 800 조금 높네요. 일단은 그렇게 높진 않지만 조금 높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오, 239km라고 했는데 이름이 가볍습니다. 예. 자세는 일단 편합니다. 편하고, H2SX랑 비교하면 거의 흡사합니다. 흡사한데 앞부분만 조금 틀리고 나머지 컨트롤이라든지 시동 같은 경우는 다 똑같네요. quick shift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오늘도 직원과 함께 합니다. 천천히. 사실은 좀 달려봐야 되는데 <laughs> 이 시승 그 점포마다 틀려요. 그래서 그래도 여기가 시승차가 좀 많아요. 가와사키 쯔루미 점포가. 그래서 이쪽으로 오는데 여기는 꼭 그 직원이, 예, 엔진 한 번씩 또 먹었습니다. 예. 시트고는 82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820 정도. 정확하게는 나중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만은, 예. 예, 뭐, 네이키드답게 뭐 앞에 뻔합니다. 뻔하고, 맞바람통이 어느 정도 올라올지가 이제 걱정이 되는데, 일단 앞에 좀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는, 골골골골골골골. 엔진 소리 괜찮네요. 좋아요.
사람 지나가면 담배 좀 피워주면서 다니자. <laughs> 일단 느낌 좀 가벼운 것 같아요. 오토바이가 239km라고 들은 것 같은데 굉장히 가볍습니다. 느낌이. 어허, 저기 차가 위험하게 들어오고 있네. 아, 잘 갔어요. 까만 차가 조금 위험했죠. 아, 가벼워요. 보기보다 되게 가볍고 200마력이라는 힘을 가지고 있는데 조금 4단에서 당기는 것 같아요. 제가 4단에서 당겨도 무리하지 않게 스무스하게 잘 나갑니다. 풀로 뭐 다운 킥 up 킥 배터리.
どうですか？
え、いいですね。
え？
いいです。大丈夫。
そうですか。
え、軽いですね。
はい。
軽いですね。
ああ、燃料はほぼ満タンなんで。
え
なんです、今。
え。239キロって話聞いたんですけど、結構軽いですね。 정말 가볍습니다, 여러분. 전에 H2SX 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좀 더 자세가 편한 그런 느낌. 핸들바가 조금 틀려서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되게 편합니다. 편하고, 글쎄요, 제가 전문 리뷰하는 사람이 <laughs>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시승해보고. 킥 방법 즉각 반응을 보이네요. 네, 좋습니다. 일단 엔진 소리가 괜찮아요. 순정인데도 고고고고고고 하는 게 괜찮아요.
브레이크는 앞뒤로 잘 듣는 편입니다. 일단 브레이크가 앞에 브레이크가 기본적으로 브렘보가 달렸죠. 그래서 앞 브레이크는 거의 잘 듣습니다. 예. 또 DFC 계기판도 선명하게 눈에 잘 들어오고요. 기어도 잘 들어가고 잘 빠집니다. 가볍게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오토바이를 앞뒤로 흔들면 계기판에 중심 이동하는 게 보여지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시승 거리가 짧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좀 자세한 그 시승 소감을 말씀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걸 말씀 못 드린다는 게 조금 아쉽고요. 글쎄요. 나머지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모드 여기서 바꾸겠죠. 모드도 여기서 바꾸고. 전반적으로 H2와 비슷합니다. 비슷하고, 프레임을 좀 H2하고는 좀 다른 프레임을 쓴 것 같아요. 독자적인 프레임을 쓴 것 같은데, 왜냐면 여기 knee grip 하는 데가 조금 다리를 올려서 knee grip을 해야 되는 상황. 예. 안 그러면 제가 180인데 이 다리 여기가 프레임에 닿아요. 조금 그게 조금 불편합니다. 프레임에 이렇게 닿으니까 이게 뭐지? 하는 느낌? 봉이 닿아요. 봉이. 녹색 봉이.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여기 봉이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 봉이 이렇게 knee grip을 잡으면 여기 닿아요. 여기를 또 위로 올려야 되는 거니까 올리면 뒤꿈치가 이렇게 들려야 되거든요. 그게 조금 불편하고, 고속으로 한번 달려보고 싶은데 뭐 거리가, 시승하는 거리가 짧다 보니까 앞에 직원이 있어서 어떻게 <laughs> 세게 당기면 못 합니다. 그죠?
전에 한번 시승을 했기 때문에 조금 간단한 설명만 듣고 시승을 했습니다. 근데 뭐 벌써 뭐 끝날 때 됐네요, 시승. 정확한 스펙은 제가 차후에 이 영상 끝나고 난 뒤에 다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고요. 자, 5살이고. 아우, 힘이 좋습니다. 야, 4단까지 순식간이네요. 순식간에 올라가고, 일단 기어 쪽이 너무 편합니다. 기어 쪽이 좀 가벼워요. 다른 바이크에 비해서 아주 부드럽고 가볍고 N도 잘 들어오고, 브레이크 시스템 유압이고, 그래서 옆에서 봐서 자세는 어떻게 모르겠는데, 클러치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스타트 부드럽죠. 2단에서만 조금 힘들어진 게 있고, 일단 3단, 4단까지는 아주 편안하게, 부드럽게 시내에서는 거의 뭐 3단 이상을 놓고 달릴 수가 없잖아요. 제 바이크도 그렇고. 지금 모니터는 N기 준비 중인 거라 일단 5단인데, 가와사키 엔진 특성답게 좀 고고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일단 N단을 넣으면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고, 전체적으로 봐서는 일단 핸들바가 좀 틀리다 보니까 H2보다는 굉장히 편해요. ZH2보다는 좀 자세가 너무 편합니다. 그냥 네이키드니까 자세가 좀 편하고, 시트고는 제가 180이거든요. 뭐 다리 길이는 그렇게 긴 편이 아닌데, 뒤꿈치가 약간 들려요. 편안하게 힘 빼고 하면 뭐 0.5cm에서 0.8cm, 1cm 정도 들리는 것 같고, 조금 불편하게 앉으면 뭐 1cm 정도.
네, 전면입니다. 그리고 뭐라 그럴까요? 제가 전문 리뷰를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괜찮아요, 그냥. 예. H2 탄 거랑 지금 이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좀 오래 타고 싶은데 <laughs> 계속 제가 와리가리 그런 거예요. 239kg가 이렇게 가볍나요? 이거는? 물론 제 바이크도 무겁습니다만은 260, 270을 폭발을 하는데, 예, 브레이크 유압 잡는 그 느낌, 그 그래프가 나오네요. 힘 주면 꽉 잡고 약하게 잡으면 모드가, 이야. 덥네요. 덥습니다. 덥지만 즐겁습니다. 새로운 오토바이를 산다는 게, 예, 즐거워요. 한 ETC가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제가 조정을 하는 것 같고요. 온도, 플러스, 킬 스위치. 요게 조금 싼 티가 나긴 나요. 조금 싼 티가 나는데, 이거야 뭐 좋은 걸로 바꾸면 되는 거고. 부드럽습니다. 스타트도 부드럽고. 제 바이크에 비했을 때 편합니다. <laughs> 네이키드라 편합니다. 편하고, 벌써 시승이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다음에는 좀 더 오래 탈 수 있는 때를 봐서 제가 한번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짧은 시승 여기서 마치고요. 자, 일본 바이크 수리하는 곳이죠.
방금 시승했던 프라자 수리센터입니다. 아래. 여기 이제 바이크도 있고, 이렇게 옷도 전시되어 있고요. 갈아입는 곳이 되어 있네요. 일반적으로 이런 티셔츠도 있고, 여기는 이제 상담하는 장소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의류도 모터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직원들도 계고. 근데 전경은 아무래도 여기가 되게 깔끔하게 잘 인테리어를 해놨어요. 인테리어를. 그래서 전체적인 가구 분위기는 띠리띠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짠짠. 짠짠. 여기가 그래도 조금 시승은 짧지만 바이크는 깨끗한 바이크를 내주고 시승할 수 있게끔 해주고 여러 가지 바이크도 다 카페레이스가 요즘에 눈에 띄는데 일단 이쁩니다. 그리고 이게 6R이네요. 전체 분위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